안녕하세요. 재테크하는 일개미입니다. 여러분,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특히 엔비디아 들고 계신 분들, 솔직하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아, 수익은 많이 났는데 이거 팔면 세금 얼마나 나올까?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십이월이 지나버리면 이미 늦습니다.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의 비과세 한도 이백오십만 원을 적용받으려면 올해가 끝나기 전에 매도 후 재매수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게다가 미국 주식은 티 플러스 투 결제 방식이기 때문에 올해 수익으로 인정되는 마지막 매도일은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이나 삼십일일에 파신다면 그건 전부 내년 수익입니다. 절세 효과는 즉시 사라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매년 이백오십만 원씩 비과세 한도만큼 수익을 실현하는 전략을 쓰고 계시죠. 하지만 오늘은 여기서 더 나아갑니다. 양도소득세를 줄일 수 있는 실전 전략을 네 가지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로 오천만 원 벌었다? 좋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그대로 매도하면 세금이 천사십오만 원입니다. 여러분 손에 들어오는 돈이 천만 원 넘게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네 가지 절세 전략을 사용하시면 이 세금을 합법적으로 깔끔하게 그리고 영 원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해외 주식 양도세는 생각보다 단순하지만 많은 분들이 가장 기본에서 헷갈리십니다. 지금 바로 잡아드립니다. 첫 번째, 팔아야 세금이 나온다. 해외 주식은 매도한 금액에만 세금이 붙습니다. 평가 수익 아무 의미 없습니다. 계좌에서 숫자로만 올라와 있으면 세금 영 원입니다. 하지만 매도 버튼을 누르는 순간 바로 과세 대상입니다. 두 번째, 갈아타기도 과세된다. 팔고 나서 다른 주식을 샀다? 그건 갈아타기지 절세가 아닙니다. 세금은 이미 발생한 뒤입니다. 세 번째, 국내 주식과 국내 상장 이티에프는 양도세가 없다. 삼성전자 양도세 없습니다. 코덱스 에스앤피 오백 없습니다. 타이거 나스닥 백 없습니다. 국내 시장에서 사고 파는 모든 주식과 이티에프는 매매 차익에 대해 양도소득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미국 기반 지수를 추종하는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는 일반 계좌에서는 시세 차익에 대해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부과됩니다. 이건 양도세가 아니라 배당소득으로 분류되는 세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많이 걱정하시는 이십이 퍼센트 양도세는 오직 한 곳, 바로 미국 주식을 직접 매수한 해외 주식 계좌에만 적용됩니다.
네 번째, 일 년에 한 번만 정산한다. 해외 주식 양도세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딱 일 년간의 수익을 합산합니다. 절세는 타이밍 싸움입니다. 십이월이 지나면 전략이 통째로 무효가 됩니다. 다섯 번째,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무료. 해외 주식 수익은 연 이백오십만 원까지 완전 비과세입니다. 신고도 필요 없습니다. 이 이백오십만 원이 뒤에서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공식은 딱 한 줄입니다. 순수익 마이너스 이백오십만 원 곱하기 이십이 퍼센트. 엔비디아에서 오천만 원 벌었다면 오천만 원 마이너스 이백오십만 원은 사천칠백오십만 원. 여기에 이십이 퍼센트를 곱하면 천사십오만 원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아, 그냥 팔기 싫은데 라고 고민하시지만 지금부터 알려드릴 전략을 쓰면 이 세금을 영 원까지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진짜 핵심입니다. 모르는 사람은 그대로 세금을 내고 아는 사람은 세금을 거의 안 냅니다. 전략 일. 친족 증여. 전략 일은 바로 친족에게 증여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마치 양도세 대신 할인된 증여세로 계산하게 만드는 치트키 같은 전략입니다. 증여 공제 한도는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부모님 오천만 원, 성인 자녀 오천만 원, 형제 자매 천만 원, 배우자 무려 육억 원. 게다가 자녀가 결혼하거나 출산하면 추가로 일억 원까지 비과세로 증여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증여는 현재 가격 기준으로 평가됩니다. 즉, 주식을 산 가격이 아니라 증여하는 그날에 올라있는 평가금액 기준으로 증여 한도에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원래 삼천만 원에 산 엔비디아가 지금 오천만 원이 됐다면 증여할 때는 오천만 원 전체가 증여가액으로 인정됩니다. 즉, 증여 한도 안에만 들어오면 오른 금액까지 포함해도 세금이 없습니다. 특히 배우자는 한도가 육억 원이기 때문에 오천만 원을 증여하든 심지어 오억, 육억 원까지 증여하더라도 세금이 영 원입니다. 이건 정말 강력한 절세 수단입니다. 이제 실제 계산 예시를 볼게요. 오백만 원에 산 엔비디아가 텐배거가 터져서 오천만 원의 수익이 발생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어머니께 엔비디아 오천오백만 원어치를 증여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어머니의 증여공제 한도는 오천만 원이기 때문에 오천오백 마이너스 오천오백만 원 초과분만 세금을 냅니다. 증여세 일억 미만 세율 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세금은 오십만 원. 원래 천사십오만 원 낼 걸 증여로 하면 단 오십만 원으로 줄어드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알아둬야 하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증여받은 사람은 일 년 이상 보유하고 팔아야 합니다. 일 년 안에 팔면 증여자의 원래 평단으로 다시 계산됩니다. 그러면 절세 효과가 사라져요. 둘째, 가장 많이 하는 실수입니다. 배우자에게 증여해놓고 여보, 다시 나한테 보내줘. 이건 탈세입니다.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증여는 진짜로 주는 것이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만 지키면 친족 증여는 해외 주식 양도세를 줄이는 가장 강력한 합법 전략이 됩니다. 전략 이. 손익통산. 이 전략은 한마디로 손해본 주식이 나의 세금을 구해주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엔비디아 플러스 오천만 원, 아이온큐 마이너스 삼천만 원, 비욘드미트 마이너스 천팔백만 원. 이렇게 조합되면 실제로 남는 순수익은 딱 이백만 원입니다. 여기서 해외 주식 비과세 한도인 이백오십만 원을 다시 빼주면 세금은 거의 영 원이 됩니다. 이 전략은 손익통산은 같은 해 안에서 매도해야만 적용됩니다. 수익난 종목은 올해 팔고 손실난 종목은 언젠가 오르겠지 하고 들고 있으면 절세 효과는 아예 발생하지 않습니다. 손실난 종목은 매도한 뒤 그 자리에서 바로 다시 매수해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매도하면서 손실을 확정해 세금을 줄이고 다시 매수해서 보유를 이어가는 방식이죠. 즉, 수익난 종목 매도, 손실난 종목 매도 후 즉시 다시 매수. 이 두 가지를 같은 연도 안에 정리해야 손실이 강력한 세금 방패 역할을 하게 됩니다. 손실 종목을 계속 들고 있으면서 스트레스만 받을 필요 없습니다. 절세에 제대로 활용하면 손실도 자산을 지키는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전략 삼. 매년 이백오십만 원씩 쪼개 팔기. 이 전략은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예를 들어 전체 수익이 오백만 원이라고 합시다. 한 번에 팔면 오백 마이너스 이백오십, 이백오십만 원. 여기에 이십이 퍼센트 세금을 적용하면 오십오만 원을 냅니다. 하지만 첫 해 이백오십만 원, 둘째 해 이백오십만 원 이렇게 나눠서 팔면 두 해 모두 세금 영 원입니다. 같은 오백만 원인데 A는 오십오만 원을 내고 B는 영 원입니다. 특히 에스앤피 오백, 큐큐큐엠, 애플 같은 우상향 종목에서 매우 효과적입니다. 전략 사. 매도 시점 관리 오월 신고. 이건 절세의 기본인데도 많은 분들이 놓칩니다. 첫째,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매도해야 올해 수익으로 인정됩니다. 십이월 삼십일, 삼십일일에 팔면 내년 세금입니다. 해외 주식 양도세는 결제일 기준으로 주식 매도 후 영업일 기준 이틀 뒤에 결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둘째, 해외 주식 양도세는 오월에 직접 신고해야 합니다. 국세청이 문자로 안 알려줍니다. 신고 안 하면 신고 불성실 가산세 이십 퍼센트, 하루 영 점 영이 퍼센트씩 추가, 일 년 늦으면 약 팔 퍼센트 더 냅니다. 이건 절세가 아니라 벌금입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 전략을 잘 조합하면 엔비디아 수익 오천만 원의 세금 천사십오만 원을 영 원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꼭 짚고 가겠습니다. 현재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는 환율까지 포함해서 계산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가 내야 할 세금은 단순 계산으로는 정확히 알기 어렵고 각 증권사 앱의 양도소득세 조회 메뉴에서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금 기준으로 본인의 실제 양도소득세를 정확히 확인한 뒤 오늘 말씀드린 전략을 본인 상황에 맞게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친족증여, 가장 강력함. 둘째, 손익통산, 손실은 세금 방패. 셋째, 이백오십만 원씩 쪼개 팔기. 넷째, 십이월 이십구일 이전 매도 오월 신고. 해외 주식 절세는 수익이 난 뒤에 어떡하지가 아니라 미리 알고 준비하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세금을 지키는데 가장 확실한 무기가 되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재테크하는 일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